반갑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만 드러내는 삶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깊어진 삶을 주께, 이 가사가 참 요즘 와닿지 않나요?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리. 찬양 참 은혜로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한 그릇은요, 세상 지식과 능력과 지위와 돈이 아닙니다. 그런 마음 중심에 지식과 능력과 지위와 돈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자랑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약한 사람을 통해서, 미련한 사람을 통해서, 비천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방법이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마음껏 사용하십니다. 부디 여러분들 하나님 믿고 겸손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죠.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은 이교 문화와 우상숭배와 음란과 동성애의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고린도 교회가 진짜 문제가 된 이유는 교회가 고린도에 위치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고린도 문화가 교회 안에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것, 공동체라는 것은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이게 친교라고 하는데요. 성전에 모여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덕을 세우기 위함인데요. 우리가 믿음이 적은 자에게 믿음 있는 자들이 덕을 세우면서 함께 든든한 그런 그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질문해야 돼요. 우리 공동체는 덕을 세우기 위한 공동체인가? 아니면 우리 공동체는 세상 자랑을 하는 공동체인가? 우리 한일 공동체는 우리 문화 속에서 영혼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질문하셔야 됩니다. 어떤 한 주석가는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평가했어요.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인류를 미워하는 자들이라는 딱지가 붙었다. 왜냐하면 그들 주변에 우상숭배와 음란한 문화에 참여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음란한 문화들이 다 들어왔지만 또한 고린도 교회들은 잘 양육받아서 또 코이노니아 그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렇게 변화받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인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말씀을 붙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어떠하든 세상이 조롱하고 우리를 욕해도 십자가와 말씀만 우리가 강하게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십자가와 말씀이 약해지고 이것이 우리 삶의 기초가 없으면 힘을 잃고 문화에 넘어지고 흔들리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이 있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것들과 겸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은 우리가 조금만 어려워지면 세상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존재가 되고 문화에 넘어가고 흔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말씀을 붙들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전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또 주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부르셨다고 설명합니까? 자랑할 것이 없는 자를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과 약한 것들을 부끄럽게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합니까? 지혜 있는 자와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양다리 걸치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우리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그러니까 잘 믿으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왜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십니까? 진정한 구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혜, 힘, 학벌, 권력 등 세상의 평가에 주눅들거나 자랑하며 살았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은혜로 살기 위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무엇을 결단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댓글에 좀 적용해 주시고 그것만으로 우리가 작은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대로 살아보려는 그 부단한 노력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 또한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거지만 우리가 댓글을 달고 우리가 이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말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전사님이 좀 이렇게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라는 이 영화의 대사처럼 우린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돈이 없지 하나님이 없습니까? 우리가 세상 즐거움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깡으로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명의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파리바게뜨 10,000원 상품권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요? 할렐루야! 우리 중2 임준영 학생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사시길 소망합니다.